이 초기의 증상을 돌발성 난청이라고 상상도 못하고 치료의 골든타임에 그냥 놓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돌발성 난청의 일반적인 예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3분의 1이 청력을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야 비로소 안정을 찾다 이비안 한의원 민예은 원장.
이지수 원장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귀가 꽉 막히더니 들리지 않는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저 같아도 갑자기 일어나서 이거 귀가 안 들리는데? 라고 하면 오늘 출근은 어떡하지? 오늘 진료는 어떡하지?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많은 환자분들께서 이 초기의 증상을 돌발성 난청이라고 상상도 못하고 치료의 골든타임에 그냥 놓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갑작스럽게 발생한 난청인 돌발성 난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귀가 안 들린다라고 하면 다 같은 난청 같지만 사실은 되게 특이한 난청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 이렇게 갑자기 들리지 않는 돌발성 난청은 어떤 건가요?
돌발성 난청이라는 것은 확실한 원인이 없이 3일 이내에 갑자기 발생하는 감각신경성 난청을 뜻합니다. 청력검사에서 3개 이상의 연속된 주파수가 30데시벨 정도 뚝 떨어지는 하락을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게 돌발성 난청인가? 를 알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어떤 증상을 느껴야 "헉, 이거 돌발성 난청인가? 라고 의심할 수 있죠?
우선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났을 때 귀가 꽉 막힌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양손을 귀에 가져다 대고 이렇게 살살 비벼봤을 때 한쪽에서는 들리는데 다른 쪽에서는 전혀 들리지 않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루아침에 청력이 갑자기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시적으로 귀가 좀 먹먹한 거겠지 생각을 하고 돌발성 난청이랑 이 증상을 연관짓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맞아요. 대부분 환자분들 골든타임 놓쳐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는 그러다 말겠지 했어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이게 돌발성 난청에 골든타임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골든타임이 어느 정도인가요?
먼저 첫 증상이 발생한 후 3일 이내를 골든타임 1기로 보고요. 그리고 발생 후 3주까지를 골든타임 2기로 봅니다. 돌발성 난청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조기 진단, 조기 치료입니다. 돌발성 난청의 일반적인 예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3분의 1이 청력의 완전 회복, 3분의 1이 불완전 회복, 3분의 1이 청력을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치료를 빨리 시작할수록 청력이 회복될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3분의 1이라는 확률이 되게 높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피디님이랑 저랑 원장님 이렇게 세 명이서 이렇게 돌발성 난청 딱 오면 우리 피디님만 귀를 <laughs> 얻을 수 있고 우리는 귀를 완전히 잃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귀를 정말 안 좋게 하는 원인 질환 중 하나여서 정말 잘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이 골든타임 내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건 당연히 알고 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거 놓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론 골든타임 내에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저희 병원에서는 실제로 증상이 발생하고 나서 6개월, 8개월, 그리고 몇 년 뒤에 오신 분들도 회복이 된 지연성 회복 사례가 존재합니다.
어떻게 치료하시길래 그렇죠?
귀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양, 순환, 운동이에요. 우선은 영양을 채워주기 위해서 환자분께 맞춤으로 한약을 지어드리고요. 그리고 귀 주변부의 순환을 촉진하기 위해서 혈류를 좋아지게 하는 침치료, 전침치료 등을 시행을 하고 마지막으로 운동치료인 소리재활치료를 합니다. 이 치료는 귀 안에 있는 유모세포를 직접적으로 타겟팅하는 치료인데 반복적인 소리 자극을 통해서 유모세포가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원장님, 저희가 돌발성 난청 골든타임 내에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 이후에 오신 분들 정말 다양한 돌발성 난청 환자분들 뵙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좀 좋은 케이스가 있나요?
네, 지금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은 이분은 돌발성 난청 내에서도 5% 미만에 나타나는 양측성 돌발성 난청 환자분이셨어요. 이분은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났더니 양측의 청력이 모두 저하가 돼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으셨대요. 그래서 바로 신경외과에 가셔서 약도 복용을 하시고 그때 당시에 좋다는 치료를 다 받으셨는데도 청력이 회복이 되지가 않았고 계속 불편감이 남아 있으셔서 아, 이거는 치료가 안 되는구나. 그냥 포기하고 살아야겠다 하시다가 좀 더 찾아보고 저희 한의원이 있다는 걸 알고 이제 한 8개월에서 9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분이 이제 맞춤 한약도 지어드리고 귀에 좀 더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침치료와 전침치료 같은 이제 물리적인 치료도 진행을 했고요. 소리 재활 치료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청력이 경도 난청에서 정상 범위까지 상승을 했고 이명 증상 또한 처음에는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하셨던 증상이 치료 중간에 3점까지 떨어졌다가 치료를 졸업하실 때쯤에는 4점으로 졸업을 하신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자분 경우에는 발병 후 9개월에 지난 시점에서 이제 치료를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워낙 희귀한 양측성 돌발성 난청이었던 점이 좀 특이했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그 환자분들, 아니, 이제 양쪽이 안 들리면 사실상 일상생활이 당연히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부축을 받고 오시고, 저희도 특별히 이제 치료를 모실 때나 치료를 보낼 때 저희가 신경을 썼던 환자분이었는데 너무 잘 나아서 저희가 오늘의 행복이라고 매일 아침 오늘의 행복을 외치며 또 저희가 열심히 진료를 하고 있죠. 어느 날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귀가 먹먹하고 잘 안 들리는 것 같다면 최대한 빠르게 병원에 내원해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치료를 시작하면 호전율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네, 골든타임이 지났다고 해서 치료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꾸준한 치료를 통해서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부디 치료를 포기하지 마시고 이비안 한의원을 찾아주신다면 저희가 모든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치료하겠습니다.
환자분들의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팀 정말 우리 환자분들 이제야 비로소 안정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당황한 마음 쭉 잠깐 내려놓고 완전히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